할머니 봐서 기분이 그렇게 좋아졌죠? <laughs> 아이고, 이뻐라. <laughs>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나쁘다. 자. <laughs> 아이고 착해. 아이고, 예뻐. 아이, 이뻐라. 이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이 기분 좋아.
자, 우리 들어가는 거야. 뭐야, 우리 롯데월드 가는 거야?
어떡해, 너무 좋아.
아,
얘들아, 어떡해, 너무 좋겠다. 우리 요거 쓰고 들어가자.
아.
이거 쓰고 들어가자.
이용에 불편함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그렇게만 해줘. 그냥. 어, 어. 아이고, 좋아. 여기 어디야?
입장 시작합니다.
우와.
한 좌석에 최대 네 분까지 탑승 가능합니다. 가지고 오신 소지품은 따로 보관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가지고 오신 소지품 전부 다 가지고 탑승해주세요. 가방과 같이 부피가 큰 소지품 탑승하시는 곳 아래에 있는 은색 발판 위에 두고 탑승하시면 보다 더 안전한 탑승이 가능합니다. 탑승 완료하셨더라도 안전요원에 내리지 마시고 올라간 상태로 대기 부탁드립니다.
저기 가보자, 저기 가보자. 저기 가보자.
손님을 안전하게 대피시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민방위 대장 및 대원, 자원봉사단 등 안내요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웃기네. 응? 로나, look at that. 이게 뭐야?
야, 뭐야, 깜짝 놀랐어.
로운이 태어나서 처음 와본 호텔이다. 어떻게? 괜 <laughs> 우는 거 봐. 마음에 들어? 야, 얘 약간 좋아하는 거 같아. 어머, 우리 로운이 좋아하는 거야? 응?
여기 어디야, 로아야? 로아도 좋아하는데?
진짜?
응.
좋아? 아이, 좋아하는 거 봐. 우리 좀 쉬자.
어이구, 조심. 응. 로아한테 가고 싶어? 응.
음.
좋아.
정말 좋아해. 아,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로아도. 아이, 좋아. 방에 들어왔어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예! First time hotel.
엄마.
로아야.
정, 정신 팔려 있는 거 좋은 것 같아.
음,
롯데가
음.
저는 그래서 왔어요.
네.
아, 너무 사주다.
땡길까 봐서 막 쳐다보는 거예요. 아, 딸이랑 좀 더 이쁘네, 확실히. 얼굴 조금 더 작고요.
음. 네.
아우, 세상에.
어,
아우, 정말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났어요.
아,
미안해, 미안해.
사진 한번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 저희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어요? 네. 찍어드릴게요.
네. 아빠도 나온다. 로아도 나오고. 와. 아유, 응? 어, 아빠 알겠어.
로공님은 아직 못 먹는데?
음, 이거 먹고 싶어?
응.
어, 로아야? 어, 아빠 먹는 거 봐봐, 로아. 아, 이렇게 먹는 거야, 로아야. 그치? 아. 응.
그렇게 예쁘게 쳐다봐도 못 줘.
<laughs>
정말.
로아야, 우리 뭐 하고 있어? 아, 로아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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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괜찮아? 아빠 여기 있어. 음, 음, 로아. 음, 여기 화면 나오네? 아빠랑 같이 나온다. 아빠 같이 나오네? 아빠 같이 나와, 로아야. 아빠 같이 나오고 있어. 보여? 보여? 응, 보여? 어.
얘 좀 봐.
음, 자, 아빠 좀 안고 있을까? 자, 아, 아빠랑 좀 안고. 아,
후.
좀 졸리나 보네.
응?
음, 좀 졸리나 보네.
둘, 얘네 둘이 둘 다, 논인 졸리겠다.
음, 힘들었나 보네.
응.
여보, 사랑해, 여보.
펑펑펑펑펑 푸딩. 나는 푸딩이야. 푸딩 푸딩 말랑말랑 푸딩이지. 펑펑펑펑 푸딩. 펑펑펑.
로아 이거 한번 찍어봐. 로아야, 근데 왜 너 이렇게 타다가 왜 갑자기 <laughs> 왜 이래? <laughs> 너 왜 이러다 갑자기.